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 4월 27일 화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 정치권 진입 아직 하지 않고 있죠. 정중동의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간혹 누구누구를 만났다 이런 이야기만 들려오고 실질적으로 정치적인 메시지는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액션도 취하지 않고 있죠. 자, 이 상황에서 이 일반 국민들, 유권자들, 그리고 일선 정치권 이쪽 양쪽의 반응, 시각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일단 국민들은, 일반 유권자들은 보수층 또 중도층을 중심으로 여전히 윤석열 전 총장에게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대권주자 선호도 조사에서 그런 결과가 나오고 있죠. 오늘 발표된 윈지코리아 컨설팅 조사에 따르면은 이 대선 주자 지지율에서 윤석열이 33.8%, 이재명이 24.1%, 자, 압도적으로 윤석열이 여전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 양자 대결을 붙였는데 가상 양자 대결에서도 오차범위 밖에서 윤석열이 이깁니다. 47.2 대 40.0. 자, 이런 상황에서 일단 유권자들로부터는 압도적인 지지 1위를 계속 받고 있지만 정치권, 특히 윤석열이 몸담아야 될, 윤석열이 지금 여권으로 갈 수는 없겠죠. 범야권에서는 이 정중동의 시간이 오래되고 또 침묵이, 윤석열의 침묵이 좀 길어지면서 지금 당장 대권까지, 대선까지 시간은 계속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한시가 급한 정치권에서, 범야권에서는 약간 기로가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윤석열이 계속 정치적인 어떤 액션도 취하지 않고 행동을 보이지 않고 지금 어디로 갈지, 국민의힘 갈지, 제3지대 갈지, 정당 만들지 이런 것도 불투명한, 불분명한 상황이죠. 그렇게 되니 이 정치권 안에서 윤석열의 우호적이었던 사람들도 서서히 피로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피로감. 지금 계속 사퇴한 지 거의 두 달이 다 돼가지고, 그리고 보궐선거가 끝난 지도 조금 있으면 한 달이 되는데, 이 계속 등장을 하지 않고 있으니 계속 언론에서만 여러 가지 추측들만 오고, 그러니 피로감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피로감이 지금 일종의 불안감으로 이어지죠. 대선이 다가올수록 불안감으로 이어집니다. 범보수 입장에, 범야권 입장에서, 반문재인 진영 입장에서 그렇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윤석열이 이대로 그냥 정치권에 들어오지 않고 아무리 계산해도 안 되겠다 해서 야인으로 그냥 머물러 버리거나, 아니면은 뒤늦게 5월 초순 등판설, 5월 중순 등판설이 있는데 어쨌든 그때라도 정치에 발을 들여 놓았다가 어떤 돌발 변수에 의해서 또는 언론 그리고 여권의 검증 과정에서 혹시라도 중도 포기해버리면 어떡하느냐. 그러니까 피로감이 지금 불안감으로 이어지고 있는 그 상황이죠. 그래서 다시 또 고건, 반기문 사례가 또 들춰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지지율이 높고 했어도 막상 제도 정치권에 들어오면 견디지 못하고 탈락할 것이다. 중도 낙마할 것이다. 이런 말들이 다시 나오기 시작을 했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되는 것은 윤석열이 워낙 갑자기 등장을 했고, 뭐 어떻게 보면 갑자기 등장입니다. 전격 사퇴하고 나서부터 봐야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검찰총장일 때는 놔두고 정치권에 들어오는 그것이 갑자기 등장을 해서 이 플랜 A, 윤석열을 범야권의 차기 대권 주자로 상정한, 유일하게 상정한 플랜 A, 이것이 어떤 주류였는데, 만약에 이 플랜 A, 윤석열을 대권 주자로 상정한 플랜 A가 폐기가 됐을 경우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이유로 언론 검증 과정에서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어떤 돌발 변수로 낙마를 하면은 플랜 A가 폐기가 되죠. 자, 그러면 이 지금 범야권에는 윤석열을 바짝 추격하는 어떤 독보적인 대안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플랜 B를 만들어야 된다. 플랜 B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요 며칠 사이에. 자, 플랜 B가 거론되기 시작했는데, 플랜 B 그러면 누가 될 것이냐? 어떤 세력이 될 것이냐? 윤석열 플랜 A가 폐기 처분되면은 플랜 B 어떤 세력이 될 것이냐? 여기서부터 범야권 반문재인 진영에서 동상이몽이 뚜렷이 보입니다. 자, 정치적인 이해득실, 또 본인의 정치 욕심 이런 데 따라서 제각각 플랜 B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국민의힘 안에서 일단 보시면은 뭐 여러 갈래가 있습니다. 국민의힘 안에 여러 갈래가 있지만 어쨌든 이 윤석열 자기 대권을 막 생각하는 사람들은 윤석열 쪽에 있던 사람이든 아니면 윤석열에 반대하는 사람이든 일단 플랜 A가 없어지면은 플랜 B로서 기존의 대권 주자들, 국민의힘에도 기존의 대권 주자들이 있죠. 지금 뭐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홍준표, 유승민, 원희룡, 최근에 뭐 여론조사 안에 들어가는 가장 대표적인 이 세 사람이 있고, 또 뭐 범야권으로 하면 또 안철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어쨌든 국민의힘 안에서 보면은 홍준표도 일단 무소속이지만 국민의힘 안으로 쳐서 보면은 이 윤석열에 막혀있던 기존의 잠룡들을 좀 존재감이 드러내게 해서 그들끼리 경쟁을 시켜서 어쨌든 대권 주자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플랜 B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호흡을 맞춰서 기존의 대권 주자들, 잠룡들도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죠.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윤석열에 대한 공격을 개시를 했습니다. 그전에는 빅텐트 안에서 한번 같이 반문재인 그 연대를 만들어보자 이런 이야기 했지만 지금은 윤석열 공격에 주력을 하고 있죠. 홍준표 같은 경우는 윤석열을 조폭 리더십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재명을 양아치 리더십 하면서 같이 곁들여서 윤석열은 조폭 리더십이다. 뭐 검찰을 조폭 집단으로 보는 것이죠. 본인도 검사 출신인데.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윤석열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30년 구형을 때린 것은 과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인은 정치권에서 탄핵에 앞장섰죠. 근데 어쨌든 탄핵은 정치적인 이야기고 이 사법적인 처리 부분에서 윤석열이 검사로서 30년 구형을 때린 것은 과했다. 견제하는 겁니다. 그리고 원희룡도 오늘 또 목소리를 냈습니다. 윤석열에게는 자기 검증, 그걸 한번 돌아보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국민 검증이 남아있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여태까지 대통령이 된 사람들 중에서 선거에 한 번도 나오지 않고 그냥 대선에 바로 나와서 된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검증을 거치지 않았다. 검증을 거치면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서울시장 선거 범야권 후보 단일화 과정을 거치면서 다시 대권주자로 부상을 했죠. 안철수 국민의힘, 국민의당 대표. 안철수는 본인 자신을 플랜 B 핵심 인물로 자임을 하고 있습니다. 은근히 정권 창출을 위해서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문재인 정권이 워낙 폭주를 하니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이 본인이 주연도 조연도 할 수 있다 이 이야기를 했죠. 자, 주연이 사라지면은 본인이 조연을 하다 주연으로 갈 수도 있다. 플랜 B입니다. 그리고 윤석열과 국민의힘, 또 본인이 이끄는 국민의당이 뭉치는 트로이카 연합론, 트로이카 연합 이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이 트로이카 연합이라는 것도 윤석열과 같이 있기 때문에 윤석열이 소멸되면은 안철수 본인이 플랜 B가 되겠다는 그 구상과도 또 연결시킬 수 있는 문제죠. 자, 그런데 이 플랜 B 논쟁에 낯익은 인물이 한 명이 또 뛰어들었습니다. 누굴까요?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입니다. 김종인은 플랜 A 핵심인 윤석열에게 계속 구애를 보내고 있죠. 지금 한 달째 구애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별의 순간이 보일 것이다. 별의 순간이 왔다. 별의 순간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만나자고 하면은 내가 만나볼 수도 있다. 그 됨됨이를 내가 한번 쓱 보고 대통령 감이면 내가 도와줄 수도 있다. 나에게 와. 그럼 내가 대통령 만들어준다. 이런 메시지를 한 달째 계속 보냈는데 윤석열이 묵묵부답이죠. 외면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 또 약간 언짢은 목소리로 내가 굳이 먼저 윤석열에게 만나자고 할 생각은 없어. 내가 윤석열에게 매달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다시 한번 러브콜을 보냈지만은 또 대답이 없습니다. 깜깜합니다. 이렇게 되니 이번에는 윤석열이 사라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라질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른 대권 주자에게 또 러브콜을 보냅니다. 윤석열 도저히 안 되니 일단 제쳐놓고 다른 대권 주자에게 러브콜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김종인의 생각에 플랜 B인 것이죠. 그 사람은 김동연입니다. 전 경제부총리. 자, 그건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 원희룡 제주지사가 오늘 라디오에 모처럼 출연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종인과 주말에 제주도에서 만났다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전하면서 이 김종인이 갑자기 윤석열을 디스한, 막 깎아내리는 그런 말을 본인에게 했다, 원희룡에게 했다 하면서 그 대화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뭐냐? 김종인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원희룡 앞에서. 원희룡도 대권주자인데, 자, 원지사, 흔히들 뭐 윤석열 지지율 얘기하지만 지지율이란 거는 4개월, 6개월 뒤를 생각하면은 허망할 수도 있는 거야. 지지율이 막 윤석열 지지율이 처음에 1%, 2% 할 때는 뭐 별의 순간이 보일 것이다 했다가 그 다음에 5% 막 올라가니 뭐 별의 순간을 잡을 수 있다고 그 1위로 올라서니 별의 순간이 왔다 뭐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 지지율 따라서 막 윤석열에 대한 평가가 달랐죠. 근데 지금은 지지율이란 허망한 것이야. 다 윤석열 지지율에 대해서 이렇게 다시 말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김종인 또 이런 말도 합니다. 지금 윤석열에 대한 국민의 관심과 기대가 쏠리지만 어떤 내용과 역량 그리고 제대로 국가를 떠받칠 수 있는 민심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야 하는데 본인의 경우 만들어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앞으로 6개월 정도가 거의 백지 상태다. 윤석열이 지금 아무 준비도 안 돼 있다. 그런 의미죠. 자, 이렇게 김종인이 윤석열을 깎아내렸습니다. 윤석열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식으로 지지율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하면서 원희룡에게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원희룡이 오늘 라디오에서 밝혔죠. 그런데 오늘 중앙일보에서는 김종인이 윤석열의 대안으로 즉 플랜 B를 거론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기 이 기사 내용은 한 정치권 인사를 김종인이 최근에 만나서 했다 이렇게 달았는데 한 이야기를 들은 사람을 정치권의 한 인사라고 했는데 앞에 원희룡이 라디오에서 이야기한 것 보면은 원희룡이겠죠. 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김종인의 말이 그렇다면 이어지는 것이죠. 원희룡에게 한 말이 이어집니다. 윤석열이 만약에 대선에 안 나오거나 후보로서 타격을 받으면 어떡할 거냐 이렇게 오히려 반문을 합니다.
플랜 A가 사라지면 어떡할 거냐? 플랜 B가 있어야지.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플랜 B를 고민해야 한다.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하면서 김종인이 윤석열의 대안으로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를 언급했다고 중앙일보가 보도를 했습니다. 김동연이 플랜 B가 될 수 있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다는 거죠. 누구에게? 한 정치권 인사던 원희룡에게. 자, 김동연은 문재인 정부 첫 경제부총리인데 그때 소주성, 소득주도 성장 이런 것을 두고 정권 실세들과 좀 마찰을 빚다가 나온 경우죠. 그리고 최근 개각에서도 뭐 국무총리 제안을 받았지만 고사했다 이런 말이 본인이 다른 어떤 언론에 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에게 뭐 제안받은 것은 아니고 어떤 다른 사람에게 제안받았다 이런 말도 했고, 이 상황에서 이 상품성이 있는 것이, 김동연이 상품성이 있는 것이 지금 상고고등학교와 야간대 출신의 입지전적인 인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김종인 입장에서도 여기 또 상품 가치가 있네. 윤석열은 뭐 권력수사에 상품 가치가 있지만은 이 스토리가 있는 김동연도 내가 한번 키워볼 수 있겠네. 그렇게 내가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겠네. 이 이야기겠죠. 그래서 일단 지금은 김종인이 윤석열이 본인의 러브콜을 계속 외면하자 윤석열 별은 멀어졌다 이렇게 보고 다시 김동연에게 아마 별의 순간이 보일 것이다 이런 말을 하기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정치를 처음 시작하는 그 윤석열, 그리고 대권 고지에 올라서려면 가장 높고 험난한 허들이 바로 보수정권 수사한 문제죠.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의 빌미가 된 문제인데 이 강을 건너는 것이 최대 급선무입니다. 윤석열에게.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 보수몰락 책임론을 뛰어넘는 일이 급선무인데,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만나야 되는 것이 경쟁자들이죠. 범야권의 경쟁자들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플랜 B로 거론되는 그런 인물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플랜 B로 거론되는 인물들, 안철수든 김동연이든 뭐 원희룡, 유승민, 홍준표 이런 사람들보다 본인이 높은 경쟁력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됩니다. 유지를 해야지 비로소 윤석열이 하늘의 별을 따지 않겠느냐. 그리고 지금은 그것을 자명해서 준비하는 과정인데 아마 현실 정치에 뛰어들면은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혹독한 검증과 경쟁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